TT, 얼굴의 아름다운 변화를 위해 고비용의 성형수술 없이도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아, 진짜 있다니까. 바로 시술!
아, 시술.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과 TT에게 소개해줄 이벤트는 바로 8만원대 민트 코그실을 이용한 퀵 리프팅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타임코드를 넣어두었어요. 제목에 맞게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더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격!
솔직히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일단 옵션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민트실로만 하느냐, 그리고 여기다가 더블로 백샷도 같이 가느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참고해야 할 점이 당연한 이야기지만 개인의 피부 상태와 기호, 실 개수, 수술 방법 등에서 추가적인 요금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
아, 이건 좀 당연한 거죠. 저도 알고 있어요.
일단 제가 이 이벤트를 가져온 이유가 가격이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음.
리프팅이라고 해서 단순히 당겨주는 효과만 있을 것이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여러 효과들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 효과들을 모두 생각했을 때 이 가격이면 전 좋은 것 같아요.
오.
다음으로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단 누구나 생각하기에 리프팅이라고 하면 주름 개선, 다시 말해 당기는 효과 당연히 있죠. 당연히 탄력 강화의 효과가 있을 것이고 피부 재생과 미백 효과, 처짐 완화와 라인 정리, 이 세 박자의 효과가 이 시술을 통해 가능하다.
앞에서 나나가 말했던 것처럼 단순히 주름 개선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또 리프팅을 할 때는 어떤 실을 이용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 여기 이벤트에서 설명하고 있는 민트실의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녹는 실이라는 점과 360도로 회전하는 입체 돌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강한 견인력을 갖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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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 식품의약국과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안전성 또한 검증된 부분이기도 하고요.
나나 정말 엄청나게 준비해왔는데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아, 또 있어요?
이게 특수 몰딩 방식으로 만들어져 조직 결합 및 탄성 유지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지속된다고 하고 TT 콜라겐 알죠?
음. 그쵸, 그쵸, 알죠.
고강도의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 진피층과 SMAS 근육층에 쏘아 피부 조직을 수축시킴으로써 콜라겐 생성과 피부 탄력을 도와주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다. 리프팅의 세계가 진짜 엄청난데요? 다음은 어떤 과정으로 이게 이루어지는 건지 좀 궁금해요.
일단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개인의 피부 상태와 기호, 실 개수, 수술 방법 등이 약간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별 진단 및 분석이 필요하고 그거에 따라 맞춤 디자인이 진행되죠. 그리고 로컬 주사를 삽입하고 미세 바늘을 이용하여 시술이 진행되는 과정이에요.
확실히 시술이라 부담이 조금 적고 과정 자체가 좀 심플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용적으로나 과정적으로 관리적인 면에 있어서 부담이 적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나나, 어떤 분들에게 이 이벤트가 추천되는지도 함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준비되어 있는 걸 딱 말씀해 주셨네요.
<laughs>
첫 번째로 얼굴에 볼륨감을 주고 싶은 분, 두 번째, 처지고 늘어난 피부 탄력을 원하는 분, 세 번째, 주름 및 피부톤을 개선하고 싶은 분, 네 번째, 울퉁불퉁 턱 라인을 정리하고 싶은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자연스러운 V라인을 되찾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있어요.
여러 효과들을 설명해 주셨을 때 진짜 이건 대박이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시술이 되겠어요. 진짜 진짜.
오늘 TT와 또 리프팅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추천해봤는데 어때요? 괜찮죠?
와, 저는 솔직히 리프팅이라고 해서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진짜 제가 잘못 생각한 부분이었고 당기는 효과뿐만 아니라 그 외 부수적인 효과까지 같이 있다는 것에 또 한 번 놀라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매번 우리가 하는 이야기지만 수술 및 시술은 개인의 차이에 따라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잊지 말자고요.
오늘도 나나 고생 많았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